요즘 아침 기온이 십오 도 안팎을 오르내리고 있더라고요. 너무 추워요. 이 기계도 너무 추우면 오작동이 날 때가 있어요. 어, 기계 모다를, 모다 스위치를 넣는데 여기 불에 백이십구라고 나오면서 삐삐삐 소리가 나잖아요. 그러면 추운 날씨에는, 어, 오작동이 날 수 있어요. 근데 미싱, 미싱에는 아무 이상이 없는데 삐삐 소리가 나면서 백이십구라고 뜨면 일단 미싱을 끄시고 좀 따뜻하게, 미싱을 좀 따뜻하게 해주는 게 좋아요. 기계도 얘도 전자하다 보니까 예민해 갖고 그런 경우가 있어요. 그러니까 아, 에라, 백이십구 에러가 꼭 그런 것만 있는 건 아니고, 예를 들어서 이게 손, 손잡이잖아요. 이게, 이게 바퀴잖아요. 바퀴 손잡이가 절대로 돌아가지 않을 때는 뭐 여기다가 도라이바를 탁 꼽아, 꼽아서 한 번만 이렇게 돌려주시면 돌아가기도 해, 하잖아요. 아, 그런 팁. 중고 미싱 살 때 여, 여기 손잡이 부분이 구멍에 뭐 기스가 많이 나 있다든가 이럴 경우에는요, 오작동이 자주 일어났다는 표시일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중고기계 살 때 여기도 한번 보시는 게 좋아요. 여기가 기스가 많이 나면, 어, 오작동이 나서 이거 도라이바로 아, 이거 수리를 많이 한 미싱이구나, 뭐 차 살 때처럼 그거 한번 <laughs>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야, 근데 이것도 잘 돌아가면서 기계는 다 되는데 삐삐삐 백이십구가 뜨면서 삐삐삐 하면서 어, 어, 기계가 안 나간다, 수덥이 된다. 이럴 때 어차피 에러가 나면은 모다를 꺼야 할 거 아니에요. 그리고 그러면 이렇게 추운 날씨에는 미싱을 따뜻하게 한 다음에 다시 하시면, 어, 될 가능성이 많아요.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. 완전히 추운 날씨에 아침에 모다를 일찍 켜잖아요. 그럼 이렇게 에러가 막 나요. 이게 너무 추워서, 기계도 너무 추우면 이렇게 에러가 나더라 하더라고요. 그럴 땐 모다를 끄시고, 모다를 끄, 끄잖아요. 그리고 이렇게 히터로 좀 따뜻하게 좀 이렇게 열을 식혀서 한 오 분 정도 지난 후에 다시 모다를 한번 켜볼게요. 자, 이제 정상으로 돌아왔어요. 자, 히터를 오 분 정도 이렇게 틀어놨거든요. 이제 정상으로 이렇게, 이렇게 정상으로, 자, 모다를 켜니까 정상으로 돌아왔죠. 그러니까 당황하지 마시고 좀 추울 때는 히터를 이렇게 잠깐 틀어놓으시고 이렇게 다 정상적으로 자, 미싱이 작동이 됩니다. 그러니까 당황하지 마시고 좀 따뜻하게 미싱을 하, 해준 다음에 자, 작업을 하시면 돼요.